3, 4분면. 그러니까 고로 얘는 몇 사분면 몇 사분면이에요? 1, 3, 4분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그 다음에 시작이군요. 9번. 잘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할 수 있는 방법이 한 10가지는 돼요. 10가지는 되는데 제가 제시한 방법대로 잘 따라와줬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4랑 여기 아니잖아. 여기네요. 이거 무시하세요. 마이너스 4랑 3이래요. 이 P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4랑 3이랍니다. 원점과 P를 맺는 OP를 동경으로 하겠대요. 이렇게 동경으로 하겠대. 그때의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를 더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동경이 얘니까 시초선이 X축이잖아요. 요만큼의 각이 세타일걸? 괜찮으세요? 그래. 그러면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빗변의 길이지? 얼마예요? 5지 5. 괜찮아? 하러 갈게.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X좌표예요. 5분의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5분의 3 이렇게 되겠죠.
5분의 4.
할 수 있겠어요? 좌표가 그대로 있는데 아까 그거 했었잖아. 원이 확대되고 축소되고 이거 했었잖아요. 여기 R이 있고 X가 있으면 R분의 X가 코사인 세타였죠? 그 다음에 R분의 Y가 사인 세타였잖아요. 그거 그대로 쓴 거예요. 따라해봐. 빗변의 길이. 걔를 먼저 생각을 해요. 너분의 니가 코사인, 너분의 니가 사인.
네.
된 거죠? 왜냐면 삼각함수의 정의 자체가 단위원위를 돌아다니는 함수였기 때문에 이게 5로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 빗변의 길이가 1인 상태에서 보고 싶은 거니까. 된 거죠? 한 번 더 할게요. 아, 더 하라 그랬죠? 더 하러 갑시다. 더 하면 얼마야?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넘어가죠. 이거 연습 잘해야 된다. 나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어요. 또 합니다. 3이고요. 마이너스 4예요. 여기를 맺는 선분을 동경으로 하는 각을 세타라고 했대요. 똑같이 여기를 5라고 하고 여기를 P라고 하고 각이 시초선에서부터 이만큼 갔을 거예요.
할 수 있겠죠? 먼저 체크해야 될 것은 무슨 길이를 봐야 한다고? 빗변의 길이를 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확대된 원의 반지름을 보는 거야. 뭘 본다고? 확대된 원의 반지름을 보는 거예요. 반지름의 길이가 3대 4대 5니까 네가 5지? 그럼 바로 하러 가는 거야. 5분의 3 이게 x좌표죠? 그 다음 y좌표는 마이너스 5분의 4 이렇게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네가 뭐냐면 코사인 세타, 너는 사인 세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만큼 세타니까. 그래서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 두 개 또 더하랍니다. 마이너스 5분의 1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죠? 또 합니다. 11번. 야, 이거 극복돼야 돼. 이거 극복 안 되면 다른 방법은 있는데 그거 알려주고 싶지가 않아.
그 노래예요?
어? 아, 노래 아니에요. 다른 방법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요. 니들은 겨울방학 때 나랑 한번 했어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죠? 합니다. X가 있고요. Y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길이가 3인 동경 OP가 있대요. 이만큼이 3이랍니다. 이때 POX가 120도래요. P의 좌표를 구하래. 좀 이쁘게 좀 잘 그릴걸. 헷갈리겠다. 그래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쪽이 60도죠?
3, 4,
이게 짧아 길어? 짧죠? 그죠? 짧아요. 근데 대신 여기가 3이야? 하러 갑니다. P점 F 하러 가요. 너는?
2분의 3.
자, 여기 3이었잖아요. 밑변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3에다가 각을 끼고 돌고 있잖아. 코사인 60을 곱해야죠. 코사인 60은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길이가 2분의 3이라는 거거든요. 좌표니까요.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3에다가 사인 60을 곱하는 거죠. 그 사인 60 2분의 루트 3이었죠. 여기에 있는 길이가 2분의 3 루트 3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양수니까 그냥 쓰면 되겠죠. 2분의 3 루트 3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좌표만 보는 거니까요. 그 답은 뭐 동그라미 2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12번 하러 갑니다. 탄젠트 세타가 3분의 4래요. 근데 세타의 범위가 나와 있네. 파이에서부터 2분의 3파이래요.
자, 이거부터 상황을 분석하러 가자고. 탄젠트는 기울기인데 각이 3, 3면에 있는 각입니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기울기가 3분의 4일 거니까 뭐 이렇게 할까요? 3, 4 이렇게 찍을까? 3이고 4고 이 정도로 찍고 직선을 하나 그려요. 여기까지 따라왔니? 괜찮죠? 기울기 3분의 4짜리 직선을 하나 그렸어요. 그런데 각이 뭐냐면 3, 3면의 각이라는 소리니까 이게 세타라는 거야. 요만큼이. 됐죠? 이게 세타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걔가 탄젠트가 3분의 4일 때 사인, 코사인 뭐 이딴 걸 구하래요. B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잡아놓고 점을 찍으러 왔어요. 괜찮니? 그래. 그러면 빗변을 먼저 보기로 했죠? 3대 4대 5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5예요. 자, 하러 갑니다. 코사인 세타는 옳지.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4.
5분의 3에다 마이너스를 달아야죠. X좌표니까요. 각을 끼고 돌면 코사인이라 했었잖아. 그리고 좌표상으로 봐도 그렇다니까 5분의 마이너스 3 하면 그냥 된다는 거니까. 됐죠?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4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5분의 4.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두 개를 이제 구했죠? 이제 대입하시면 됩니다. 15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3 더하기 6분의 5에다가 마이너스 5분의 4 빼기 2래요. 얼마야? 2야? 아, 그래? 아, 이렇게 나온대요. 넘어갑시다. 13번. 근데 1학년 때 배우는 것보다 낫죠? 1학년 때 배웠으면 좀 짜증났겠죠? 그죠? 13번. 세타가 4, 3면의 각이래요. 4, 3면의 각이라는 소리는 2분의 3파이보다는 이제 클 거고요. 2파이보다는 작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 코사인 세타가 5분의 4일 때 1 빼기 5 사인 세타 이렇게 된대요. 이게 좀 납득이 되는 것은 코사인이 x좌표였잖아요. 그러면 4, 3면에서는 x좌표는 양수잖아. 코사인 세타가 양수인 게 납득이 일단 되죠. 됐죠? 그럼 만약에 사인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음수였을걸? 탄젠트를 구하라고 해도 음수였을걸? 됐죠? 오케이. 그래요. 하러 갑시다. 코사인 세타가 5분의 4래. 근데 각은 저렇게 돼 있대. 어떻게 할까?
자, 항상 이걸 염두에 둡니다. 세타가 있었죠? 그러면 코사인은 각을 끼고 돌면 코사인이었잖아요. 이 빗변의 길이가 뭐라는 소리야? 5. 아, 물론 5K, 4K 그게 맞는 말이기는 해요. 5K, 4K가 맞는 말이긴 한데 편하게 그냥 하자고. 이 4라는 얘기잖아요. 됐죠? 그러면 4, 3면 어딘가에 지금 있었을 거예요. 이 빗변의 길이가 얼마라는 소리야? 5라는 소리야. 그 다음에 x좌표가 그 4라는 얘기잖아요. 여기가 4였겠죠. 괜찮으세요? 근데 각이 어떻게 되냐면, 어머나, 각이 어떻게 될 거냐면 요만큼이 각이죠.
네.
괜찮아? 그럴 거니까 4래요. 여기가 그림이 좀 그렇네. 요만큼의 길이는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3.
길이는 이제 3이 되는 거고 좌표상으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요만큼이 길이가 4였으니까 3대 4대 5잖아요. 요만큼의 길이는 3이었을 거잖아. 쓸게요. 4고요. 요만큼은 3이고요. 약간 됐죠? 그거 하러 가요. 그러면 너는요, 좌표를 찾으러 가. X좌표는 코사인, Y좌표는 사인이야. 하러 갑니다. 좌표 5분의 4, Y좌표 마이너스 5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코사인 세타예요 이런 얘기고 너는 사인 세타예요 이런 얘기입니다. 방법이 많아요. 풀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일부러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이게 파악이 되라고. 괜찮아요? 이렇게 됐어요. 그랬을 때 1 빼기 사인 세타를 구하래요. 뭐 하면 되겠죠. 얼마인가? 5분의 8? 아닌데? 뭐야? 4야? 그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1-14번. 알았어. 요거는 내가 하나 알려는 드릴게. 이렇게 해도 된다. 이렇게 난 했으면 좋겠다. 알겠죠? 했으면 좋겠는데 좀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럼 이렇게 해도 돼. 코사인 값이 5분의 4였죠. 직각삼각형을 그렸잖아. 그러면 4하고 5니까 네가 얼마라는 소리야? 3이야. 그럼 여기서 다 할 수 있다? 사인 세타는 일단은 5분의 3일 거야. 절대값만 따지면 5분의 3일 거고, 이 직각삼각형 안에서는 탄젠트의 세타는 4분의 3이라는 걸 안다. 근데 이 세타라는 각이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에요? 4사분면. 4사분면에서는 뭐만 양수지? 코사인만 양수지. 사인하고 탄젠트는 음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가 이렇게 됐겠죠.
네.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보편 타당하게 그냥 쉽게 접근하는 방법은 그냥 직각삼각형을 그려. 그리고 B를 찾아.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다 구해. 각이 몇 사분면인지만 알아서 부호를 결정해도 되기는 돼. 하나 더 해볼게.